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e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 맞죠?
네. 네, 맞습니다.
그 현장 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실래요?
네, 보시면은 저희가 지하 6층부터 지상 35층까지 총 221세대고요.
예,
네, 공동주택은 158세대.
221세대. 예. 오피스텔이 섞여 있네요.
네, 102동의 오피스텔은 총 63실입니다.
아, 83. 아, 이게 그러니까 한 동이 다 오피스텔입니까?
네, 102동 전체가 두 라인으로 오피스텔이고요.
아, 네.
101동은 전체 공동주택으로 158세대입니다.
입주는 언제 하는 곳입니까?
입주는 2026년 10월 예정입니다.
26년 10월 예정이고.
네, 맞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84.
84, 7억 중반부터 8억 중반까지 보시면 됩니다.
분양가 얼마입니까? 예. 선착순 특별 혜택을 받아서 그 가격인 거죠.
받은 분들, 네, 이 적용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 7억 중반부터, 그러니까 약 평당 2,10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 평당 2,100만 원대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울산 남구 최고 중심가에 있는 위치하는 아파트라는 거죠.
네, 이제 울산 남구라고 하면 이제 울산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실거주 지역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공업탑에서
네, 공업탑 로터리에서 이제 신정초등학교로 이어지는 봉월로, 네, 그러니까 신정초등학교 바로 맞은편에 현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신정초 있고 중학교하고 뭐 학교가 많네요, 이쪽 동네가.
네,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뭐 태화강, 그다음에 뭐 국가정원도 보실 수 있고요.
예, 예. 아, 저 위쪽으로.
네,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울산광역시 시청도 있고요.
예, 아, 시청까지도 있고.
그 유명한 울산 여자 고등학교 김태희가 나왔다던, 네, 이제 뭐 옥동 신정동 하면은 울산의 강남, 네.
아, 이게, 아, 최고. 본부장님, 여기 계약 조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오시면 됩니다.
돈 안 들어가도 돼요?
네네.
그러면 제가 지금 그냥 들어가면 됩니까? 아파트 한 채.
네.
근데 단 저희 4,500만 원의 이제 계약지원금은 2회 나누어서 지급이 됩니다.
네, 예. 네. 아, 일단 조금은 있어야 되네, 이게 내가. 맞지?
<laughs> 네, 4,500만 원의 계약지원금은 이제 처음 계약을 진행을 하실 시 2천만 원이 먼저 지급이 되고, 그리고 중도금 자서 시에 2,500만 원이 나뉘어서 지급이 됩니다.
예. 네, 예.
그래서 계약 시 이제 대략 2천만 원 정도 준비를 하시게 되면 5% 계약금이 저희가 페이백 드리는 금액 합쳐가지고 준비가 되기 때문에 네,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한 2,000은 있어야 되네, 일단.
네,
그 말씀하신 2,000 정도는 있어야 어쨌든 결론적으로 0원인데 2,000은 일단 필요한 거네.
네, 맞습니다. 네, 네,
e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 요 근무하시면서 이 아파트 좋다고 생각하시는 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해주실래요?
네, 맞아요.
예.
첫 번째 학군.
학군, 예, 예.
네, 학군에서 뛰어난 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신정초등학교 바로 걸어서 갈 수 있다는, 그러니까 학군 초품아라고 하죠. 바로 품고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울산 전체에서 볼 때라도 남구에서도 이제 신정초등학교, 이제 옥동초등학교 두 학교를 나와야지 이제 앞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는데, 신정초등학교 바로 앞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학교를 나와야 돼요.
네네, 맞습니다.
울산에서는. 그 학교가 일단 학군이 좋다는 말이네요. 그 말씀이시죠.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어서 나가는 곳이 뭐 울산 아니더라도 학성고등학교는 전국적으로 유명한 고등학교입니다.
예, 예.
그쪽으로 연결되는 학교로 이제 진학률 자체가 이제 특목고라든지 이런 쪽으로 연계돼서 진학할 수 있는, 그래서 초등학교 꼭 거기 나와야 돼요, 울산. <laughs>
네, 이제 뭐 울산 하면은 남구, 그리고 뭐 울산 시민들이 가장 거주하고 싶어하는 지역이 뭐 옥동, 신정동인데 저희 이제 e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이 신정동에 있지 않겠습니까?
예.
주변에 보면 아파트 실거래가 보통 8억에서 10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거든요.
예.
근데 저희 거는 이제 혜택을 받으시면 7억 중반부터 시작하니까 그러면 되게 금액이 괜찮고 착하고 그 실거주나 투자로도 너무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분양가 메리트도 있고, 게다가 선착순 한시적으로 특별 혜택까지.
네. 혜택까지.
예.
네. 그럼 아무나 드리는 거 아니고 먼저 오시는 분에게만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혜택. 좋습니다.
네.
실제 여기 한번 보려면 어째야 됩니까?
네, 여기 번호 보이시죠?
예.
네, 여기로 전화 주시고 이은미 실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은미 실장님.
네, 여기 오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셔서 이제 뭐 마음에 드셔가지고 계약으로 이어지시면 제가 저만의 특별한 혜택을 고객님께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 편안하게 오셔서 부담 없이 혹시 요 집이 마음에 드시면은 요 실장님하고 계약하면은 특별 혜택을 주신다는 거죠?
네. 저는 네, 네.
예. 특별합니까?
특별합니다. 네. <laughs> 너무 특별하죠? 저와 계약하는 겁니다. <laughs> 네.
성함이 어찌 되신다고요?
이은미 실장입니다.
네, 이은미 실장님 인상도 좋으시고 우리 본부장님도 인상 좋으신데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